존경하는 한인 동포 여러분, 2006년 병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 희망과 기쁨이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저희 총영사관은 지난해 동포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성원과 협조에 깊이 감사드리며 병술년 새해에는 그간 확장공사 및 내부 수리를 마치고 새롭게 단장된 총영사관에서 동포 여러분들에게 더욱 신속 친절하게 봉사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볼 때 우리 한인 동포사회는 각종 사건 사고로 인한 동포들의 인명 및 재산 피해 소식을 접하는 어렵고 안타까운 일도 많았던 반면 스스로 단합을 도모하여 한인 유원지 재개장, 한인 광장 시설 보수, 전통무용단 공연, 한인 오케스트라 음악회 개최 등 여러 활동으로 한층 성숙된 모습을 대내외에 보여주었으며 이로써 한인 동포들의 대외위상 강화는 물론 한인 동포사회가 나아갈 밝은 미래와 성장을 위한 기반을 더욱 튼튼하게 다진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이러한 동포사회의 큰 발전에 대해 심심한 감사와 치하의 말씀을 드리며 인명피해를 입은 유가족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동포사회는 한인 2세들을 위해 청소년 문화축제, 미술대회, 한가위 민속놀이, 어른공경 효도잔치 등 많은 문화행사도 개최하여 다음 세대인 한인동포 자녀들에게도 한민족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지도하고 미래 동포사회의 올바른 주인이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힘써온 노력은 세계 여타 지역 한인사회도 쉽게 볼 수 없는 우리 브라질 동포사회만의 큰 자랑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브라질에 진출하여 어려운 대내외 경제 여건 속에서도 불굴의 투지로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우리나라와의 통상 증대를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는 상사 주재원과 그 가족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해를 맞아 총영사관은 동포사회의 올바른 미래상을 제시하고 지난해 이룩해 놓은 훌륭한 성과들을 바탕으로 발전을 거듭할 수 있도록 여러가지 사업 지원과 항상 우리 동포들과 함께하면서 친근감이 저절로 생기고 방문도 자주 하고 싶어하는 공간이 되도록 각별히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주재 상사원들에게도 통상증대와 시장개척 활동의 애로점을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행정 지원은 물론 뒷면의 인간적인 고충과 애환도 함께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친애하는 한인동포 여러분, 새해에는 브라질 경제사정과 치안사정이 많이 좋아져 동포 여러분의 사업도 번창하고 범죄 걱정 없는 편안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기원드립니다. 지난 한부 정상회담 이후 한 브라질 양국 간에는 하루가 다르게 정치, 경제, 문화, 학술, 스포츠 등 여러 분야에서 교류협력 분야가 급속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변화에 맞춰 총영사관은 우리 한민족 문화와 역사를 이 나라에 바로 알리는 일과 우리 동포 사회의 발전된 면모도 본국에 알리는 일에도 힘써 나가겠습니다. 지난해에는 각종 범죄 사건 사고로 한인들의 인명피해 소식을 접할 때마다 참으로 비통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치안 악화에 대해 상파울루주 및 연방정부 차원에서도 갖가지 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으나 동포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크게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모두가 합심을 하여 범죄 피해 예방을 위한 여러 가지 좋은 지혜를 모으고 대책을 함께 강구하여 동포사회에 더 이상의 범죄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다 같이 노력해 나가도록 합시다. 저희 총영사관에서도 브라질 공안기관과 협조관계를 더욱 강화해 나가고 한인 관련 사건 사고 발생 시 최대한 신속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포 여러분께서도 총영사관의 계속적인 협조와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새해에는 동포 여러분의 가정에 행운이 함께하고 하시는 사업도 더욱 번창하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총영사관의 민원 업무를 맡고 있는 최종석 영사입니다. 신년 병술년 새해에는 동포 여러분들이 각 가정에 행운과 즐거움이 가득하기를 기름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우리 민원실에서는 이쪽 보시다시피 새롭게 단장된 총영사관에서 성심성의껏 모시기를 정직원이 다짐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 상파울루 총영사관 여권 담당 조영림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여권 관련한 문의사항은 조영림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상파울루 총영사관의 병무증명서 담당 김윤경입니다. 내선번호는 100번이고요. 친절하고 정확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상파울루 총영사관 호적 비자 담당 윤영지입니다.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포 여러분, 새해에도 여러분들을 위하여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